그러니까 지금은 여러분들이 바울이면은 무시 앞에 지나서 비두니아로 가려고 이제 애를 썼는데 예수님께서 허락하지 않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근데 밤에 환상 중에 마게도냐 사람이 우리를 와서 도우라고 이렇게 하는 거예요. 사람의 뜻과 하나님의 길은 다른 걸 믿으시기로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바울은 나름대로의 여러분들 환상을 보고 나름대로의 여러분들 자기 열정이 있잖아요. 복음 전하는 열정이 있잖아요. 그래서 자기 계획대로 여러분들 열과 성을 다해서 결정을 해서 나름대로의 여러분들이 가려고 여기 어디로 가려고 하는 거예요. 나름대로 비두니아로 가라고 이제 애를 쓰고 있어. 자기 계획대로 열심히. 그런데 우리 주님이 허락하지 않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성경에 보면 여러분들요, 너 생각과 나의 생각이 다르고 너의 깊이와 나의 깊이가 다르다라고 주님이 말씀하신다는 걸 아셔야 돼요. 나름대로 결정을 하지 않았겠어요? 나름대로 결정하고 또 계획한 거에 하나님의 성령의 기름 부음의 역사가 일어날 거라고 도와줄 거라고 아마 이렇게 믿었을지도 몰라요. 근데 여러분들 보세요. 이거는 어디까지나 인간의 계획이었다라고 하는 걸 알아야 돼. 우리는 하나님의 계획 안에 들어오고 그 안에 들어와서 순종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인간의 계획을 세웠어요. 근데 여러분들 보세요. 하나님의 때로는 우리의 생각과 달리 자신의 길을 만들어 가신다는 걸 아셔야 돼요. 그래서 마게도냐 사람이 구절에 읽을까요? 시작. 밤에 환상을 바울에게 보이니 마게도냐 사람 하나가 서서 그에게 청하여 이르되 반은 아이고, 마게도냐는 유럽에 속한 것을 보게 됩니다. 밤에 여러분들 환상 가운데 마게도냐 한 사람이 바울에게 오라고 하는 모습을 보여주는 역사가 일어나요. 보여줘요. 그리고 두 번째는 우리를 도우라라고 구절에 말해줘요. 건너와서 우리를 도우라. 이 마게도냐 사람이 와서 복음을 전하라는 거예요. 전하라. 그리고 우리를 도우라 라고 하면서 손을 들어서 손짓을 하는 것을 보게 돼요. 자신을 오기를 청하는 사람이 한 명이 아니라 우리를 도우라 라고 하는 것은 뭐냐면 온 세계에 나와서 여러분들 복음을 증거해달라 이 소리예요. 온 세계를 향해서 우리라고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것은 온 민족을 위해서, 영혼 구원을 위해서 여러분들요 대표자가 전도자를 초청하는 역사가 일어나 우리라고 하는. 그래서 우리 모두는 하나님의 복음이 땅끝까지 이루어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온 세계를 향해서 와서 전하라 이렇게 청해지는 것을 보게 됩니다. 십 절에 읽어볼까요? 시작. 바울이 그 환상을 보았을 때에 우리가 마게도냐로 떠나기를 힘쓰니 이는 하나님이 저 사람에게 복음을 전하라고 우리를.
참 놀라운 것은 뭐냐면 여러분들 보세요. 우리로 바뀌는 역사가 일어나. 그러면서 뭐라 그래요? 야, 우리 하나님 우리를 내가 비두니아로 가기를 갖는 힘쓰는데 하나님은 그게 아니었었구나. 자기 생각을 내려놓고 하나님의 뜻 가운데 순종해야 하네요. 순종하는 역사를 해서 아, 우리 하나님이 우리를 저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우리를 주님께서 부르시는 줄을 그는 뭐예요? 인정하는 역사가 일어납니다. 인정하는 역사가 일어나. 참 놀라운 사건이에요. 여러분들 보세요. 하나님께서 환상을 보여줬을 때 다른 사람하고 공유하지 않아. 그리고 진짜 여러분들이 이 생상을 목격을 목격한 것을 이 사람은 의심하지도 않아. 바울은 의심하지도 않아. 이 동역자의 정신이 여러분들이요, 그 말은 의심하지 않고 하나님의 뜻을 같이 하는, 인정했다. 하나님의 뜻을 같이 하는, 의심하지 않고 하나가 되는 놀라운 역사가 이루어진 것을 믿으시로 예수님으로 축복. 이러한 필요한 정신이 우리에게 필요하다. 인정했다라고 말을 해요. 바울은 나름대로의 강한 사람이 안 강한 사람이 강한 사람이죠. 여러분들 복음을 전하면 여러분들요 계획을, 자신의 계획을 하나님의 뜻과 여러분들이요 다른 걸 알고 나서부터는 어떻게 했냐? 당신 것을 여러분들 버리고 주님이 역사하신 것을 인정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럴 때 보세요. 하나님의 일에 나의 자존심보다 강할 수는 절대로 없다라고 하는 걸 알아야 돼. 인정하죠. 인정하면서 여러분들 나가요 안 나가요? 십일 절에 시작. 우리가 드로아의 배에서 떠나 사모드라게 직항하여 이튿날에 리브가로 가고, 어, 십이 절에 그죠? 십이 절에 시작. 거기서 빌립보에 이르는 이는 마게도냐 지방의 로마의 식민지의 이성의 수위를 이루어. 봐봐. 여러분들 여기 우리 주님께서 마게도냐를 불렀을 때는 거기 가면 유대인의 회당도 없어. 아무것도 없어요, 여러분들이요. 우리는 전도하는 것, 여러분들이요, 복음을 전하는 것 조건을 내걸을 수 없다라는 걸 아셔야 돼요. 아무것도 없어요. 모세가 여러분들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을 하고 나갔을 때 여러분들 주님의 이름의 능력이 나타나는 역사가 일어나잖아요. 아, 근데 여러분들 보세요. 가서 바로한테 가서 전하라고 했을 때 전합니다. 근데 이스라엘 백성들의 구원 역사 일어나고 광야로 이끌었을 때 거기는 아무것도 있어요, 없어요? 아무것도 없어요.
우리 모두는 여러분들 여기서 참 귀한 것을 깨달아야 되는데, 바울은 조건 없는 전도가 되는 것을 보게 돼요. 하나님 복음을 전하는 일에 있어서 전하는 사람은 여러분들 조건을 내걸을 수 없다라는 걸 알아야 돼. 바울의 일행은 빌립보에 이르렀잖아요. 근데 먼저 뭐 먼저 물어봐? 기도할 것. 기도할 것을 먼저 물색 중이요. 그리고 여인들에게 가서 무엇을 전해요? 복음을 전하는 전도자가 되는 것을 보게 되고, 여기 보면은 전할 때 여러분들 조건을 내걸거나 자신의 명성에 걸맞지 않는다고 해서 복음을 선포하지 않으면 안 된다라는 것. 그래서 아무런 조건 없이 주어진 복음에 충성을 다하고 주님 앞에 영광을 돌릴 때에 빌립보 교회가 열매가 맺어지는 아, 기가 막힌 역사가 일어납니다. 여기는 여러분들요, 마게도냐에 갔을 적에는 아무것도 없어요. 여러분들 가서 뭐 회당이 있기를 해. 아니 빈들은 나간 거래. 여러분들 하나님의 말씀에 여러분들 순종하고 가면 여러분들요 복음의 열매가 맺어지는 놀라운 역사 아무것도 없어요. 그런데 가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이게 참 무서운 거잖아요. 그곳에 여러분들 아무것도 없어요. 가라고 그래. 아멘하고 순종하고 가. 거기 가서 보니까 로마의 식민지 회당도 없고 뭐 예수 믿는 사람도 없어. 여기, 여기 보면 여러분들요 안식일에 기도할 것이 있을까 하다가 여자들에게 복음을 전해요. 근데 여러분들 여기 십사 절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두아디아 시에 있는 자색의 옷감 장사로 하나님을 섬기는 루디아 한 여자의 말을 듣고 주께서, 여러분들 보세요. 이 창조주 하나님께서 여러분들 봐봐. 유럽의 전도를 위해서 빌립보에 도착했잖아. 아무런 선교 근거를 발견할 수가 없어. 자상했던 그리스도인들도 있는 것도 아니요. 유대교인들이 모이던 회당도 없어요. 이런 상황에서 하나님은 루디아를 통해서 여러분들이요 말씀을 전할 때 하, 그가 여러분들이요 섬기는 하나님 말씀을 듣고 여러분들요 주께서 그 마음을 열어주시고 믿음의 눈을 열어주시는 역사가 일어나요. 믿음의 눈을 열어주시는 역사가 일어나요. 그들은 뭐 먼저 나가요? 기도하기 위해서.
기도하기 위해서 나가요. 보세요. 여러분도 보세요. 기도하기 위해서 나가잖아요. 그러면 여러분들 보세요. 환상을 보고 하나님의 말씀에 자기 뜻과 상관없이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역사가 일어나요. 칠 절에 그러면 하나님의 계획과 성도의 순종을 한번 들어볼까요? 칠 절에는 여러분들 어떻게 하나님의 계획, 아, 나 예수의 영이 허락하지 않아. 마게도냐로 가야 되겠다. 주님이 말씀하신 걸 인정하고 연합되고 나아가고 순종하는 역사 일어나. 아무것도 없어요. 빈들이고 뭐 거기 뭐 예수 믿는 사람도 없고. 이 두아디라 여인은 어떤 여인인 줄 아십니까? 자색옷을 장사하는 사람인데 이 사람은 루디아인은 하나님을 알던 여인, 하나님을 알던 여인이요. 그러니까는 하나님을 섬긴다는 표현이거든. 그녀는 단순히 하나님을 인지하는 차원이 아니라 경건하게 하나님을 믿고 예배했던 사람이야. 이 사람은 루디아 사람. 그래서 이 사람은 아직 유대교로 개종하지 않는 상태였어요. 근데 바울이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순종하고 마게도냐로 갔을 때 이 여인이 하나님을 섬기고, 고넬료도 그렇죠. 하나님을 경외하고 구제하고 아버지 앞에 영광을 돌리고. 이 여인이 여러분들 유대교로 개종하지 않는 상태의 이 여인이. 여러분들 이 여인은 경건하게 하나님을 믿고 예배하던 사람. 유대교로 개종하, 유대교로 개종하지 않는 상태였어요. 여러분들 보세요. 그런데도 여러분들 가서 복음을 전할 때 이 여인이 뭐가 열어졌다? 믿음의 문이 쫙 말씀을 들을 때 하나님께서 열어놓으셨다니 마음을 쫙 열어놓으시는 역사가 기가 막힙니다. 성도의 이제 순종이 여러분들 십 절에 한번 읽어볼까요? 십 절, 십 절 시작. 바울이 그 환상을 보았을 때에 우리가 곧 마게도냐로 떠나기 힘쓰니 이는 하나님의 저 사람의 복음을 전하나가고 우리에게 부르신 줄. 여기서 뭐요? 순종이요. 바울은 성령의 가르침을 철저히 알고 그분의 뜻에 완전히 연합하고 순종하는 역, 연합이 되고 순종하는 역사를. 그러니까 십사 절에 보니까 여러분들에게 문을 여시는 예수님이 문을 열어주죠. 옷 장사하는 이 루디아가 시작으로 여러분들이 복음을 받아들이게 하는 역사가 일어나요. 가서 전했어요. 주께서 그 마음을 열어주셨어요. 여기 주께서 그 마음을 열어서 바울을 말하게 하는 것을 따르게 하는 역사가 일어났대요. 우리는 여러분들 순종하고 나아가면 아무것도 없어요.
여러분들 꺼리끼지 아니하고 복음을 증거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들 보세요. 그 마음을 열어주셨어. 우리는 여러분들 성도가 나가서 앞길의 문을 열어주시는 분은 누구요? 주님이십니다. 우리에게 열어야 할 문이 많아요, 안 많아요? 많습니다. 이때의 문이 굳게 닫혔을 때 여러분을 열어, 열어주는 것은 누구요? 주님이 그 마음을 열어주셨다. 예수 그리스도시요. 예수님께서 친히 우리에게 뭐라 그래야? 문을 두드려라. 그리하면 열릴 것이요. 예수님께서는 우리에게 어떤 문을 열어주셨냐? 예수님께서는 여러분들 우리에게 믿음의 문을 열어주신 것을 믿으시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바울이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고 가는 게 첫 열매가 역사 맺어지는 역사가 이 여인의 문을 믿음의 눈을 열어서 하게 하시고, 여러분들 여기 보면은 여러분들 어떻게 돼요? 그들이 여자의 말을, 바울의 말을 믿고 여러분들 마음을 열어서 바울의 말을 따르게 하는 역사가 일어나 믿음을 주시는 자, 그 마음에 여셔서 믿음을 주셨습니다. 믿음을 주신 역사 일어나. 믿음의 문이 활짝 열린 것을 주신 것은 우리뿐만 아니라 이방인에게도 주셨다라고 하는 것이 사도행전 십사 장 이십칠 절에 나와요. 여러분의 믿음은 어떠하십니까? 우리 모두는 오직 주님을 향한 믿음의 문을 두드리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누가복음 십일 장 구 절에 내가 또 너희에게 이르노니 구하라 그러면 주실 것이요. 주께서 루디아 마음을 여시고 믿음을 주신 것처럼 여러분에게도 믿음을 주시는 걸 믿으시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믿음은 어디에요? 주님께. 히브리서 십이 장 이 절에 믿음의 주여 또 온전케 하신 이 예수를 어떻게 돼요? 바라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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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참 놀란 게 뭔지 알아요? 여기서 여러분들 열렸잖아. 여러분들 이 은혜 받은 것을 이 사람은 헛되이 생각하지 않아. 그래서 제가 그러잖아요. 너 은혜, 은혜, 아이고. 지금은 보라 은혜 받을 만한 때요. 보라 지금은 구원의 날이로다. 그리고 우리 예수님께서 말씀하실 때 여러분들 매인 것이 전부 다 끌어질 것이고 가난한 자가 부요케 될 것이고 이것이 주님의 은혜요. 믿으십니까? 흉악한 결박을 끌어지게 하시고 보라, 지금은 구원의 날이요 은혜로다. 그 여인이 어떤 역사가 일어나요? 십오 절 시작. 그와 그 집이 다 세례를 받고 우리에게 청하여 이르 만일 나를 주를 믿는 자로 알거든 내 집에 들어와 유하라 하고 강권해. 어, 여러분들 여기서 아, 하나님의 집을 내놔서 교회가 개척이 되는 역사가 일어나고 빌립보 교회가 이 여인을 통해서 이루어지는 아, 놀라운 역사가 일어났습니다. 여기서 여러분들 주님의 은혜를 헛되이 받지 아니하고 헌신과 봉사가 이루어진 것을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갈 곳도 없어요. 그곳에 가서 아무것도 없어요. 하나님 앞에 순종하고 나갔더니 거룩함과 생명의 열매가 이루어지는, 열매가 맺어지는 우리 모두가 된 것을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우리 모두는 그 마음의 문을 열어달라고 간구해야 됩니다. 골로새서 사 장 삼 절에 전도할 문을 우리에게 열어주사 그리스도의 비밀을 말하게 하시기를 구하라. 내가 이 일 때문에 매임을 당하였노라 그랬어요. 두 번째는 여러분들 영적인 지혜의 문이 열어주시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영적인 지혜의 문. 누가복음 이십사 장 사십오 절에 그들의 마음을 열어 성경을 깨닫게 하셨다. 예수께서 제자들의 마음을 열어서 성경을 계속 깨닫게 하셨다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정말로 심오한 진리의 말씀을 다 깨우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러려면 어떻게 돼요? 주님 앞에 나와야 되는 거예요. 주님 앞에 나와야 되는 거예요. 와서 말씀을 듣고 믿음의 문을 열어주시고 믿는 자에게는 능치 못할 일이 없고 이 가정에 세례를 받는 역사 일어나고 생명에 이르는 열매, 거룩함의 열매가 맺어진 걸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굉장한 역사예요. 주님 앞에 나와야 되죠. 우리의 영안을 가려진 것을 두꺼운 것을 수건을 오직 주님 앞에 나올 때만이 벗겨진다, 안 벗겨진다? 벗겨지는 역사입니다. 누가 그러더라고. 오라 나를 곤고한 사람이요, 누가 나를 이 사망에서 나를 건져주랴. 오직 주님밖에 없어요. 정말로 믿음으로 정말로 고백하고 그러면 아마 너무 감사해서 눈물이 펑펑펑 쏟아질 거예요.
나를 건져주시는 건 내가 감사하리로다. 우리 주님이 나를 건져주시고 여호와는 나의 목자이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이 쉴 많은 물가로 생명의 물가로 인도하시는 걸 믿으시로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벗겨주는 역사. 고린도후서 삼 장 고린도 삼 장 십사 절 그러나 그들의 마음이 완고하여 오늘날까지 구약 의결 때의 수건으로 벗겨지지 아니하였으나 그 수건은 그리스도 안에서 없어진다, 안 없어진다? 없어지는 역사가 일어나. 벗겨지는 역사가. 그러므로 성경을 읽을 때 반드시 먼저 주님 앞에 간구하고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구하는 대로 주시고 꾸짖지 아니하시는 하나님. 야고보서 일 장 오 절에 나오잖아요. 너희들은 꾸짖지 아니하시는 하나님 앞에 와서 구하시오. 야고보서 일 장 오 절에 읽어볼까요? 영적인 지혜의 문을 열어주시는 걸 믿으시기 바랍니다. 야고보서 일 장 오 절에 너희 중에 누구든지 지혜가 부족하거든 모든 사람에게 후히 주시고 꾸짖지 아니하시는 하나님께 구하라. 그리하면 와서 주님 앞에 문을 두드려 구하라는 거예요. 그러면 내가 믿음의 문을 열어주시겠다. 영적인 지혜를 주셨다. 그죠? 주님 앞에서 구하라는 게 기도하라는 거예요. 열어주신다는. 말씀 읽을 때 깨달을 수 있는 지혜를 달라고 간구하는 말씀이에요. 할렐루야. 저는 참 은혜가 되는 게 뭐냐면 이 두아디라 여인이 자석하는 하나님의 섬기는 루디아. 참 말씀을 듣고 하나님의 말씀에 바울이 순종하고 가니까 이러한 역사가 일어나는 거예요. 여러분들 교회를 세울 때 여러분들 얼마나 많은 환난이 왔어요. 바울과 실라가 십육 장에 여러분들요 이십오 절에 나오잖아요. 한밤중에 뭐 했다고 그랬어? 너무 극심한 환난이 와서 이길 수가 없어요, 여러분들. 근데 뭐 했다고 그래? 여기 바울과 실라가 기도하고. 여러분들 우리는 반드시 기도를 해야 올바른 방향으로 갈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신다는 걸 믿으시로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얼마나 믿음이 있는 사람은 여러분들은 어떤 환난과 어려움이 와도 여러분들 뭐 한다? 기도. 인내하고 기도. 여기서 기도할 때 여러분들요 전내 매인 것이 걸러지고 하나님의 창조 역사가 여기서 이루어지는 역사가 일어났어요.
우리는 여러분들 기도하십시오. 기도한다니까. 이 사역자들은 뭐였냐면 여러분들 보세요. 가서 여러분들 먼저 기도할 것을. 여기 여러분들요, 기도는 사역의 방향을 올바르게 한다는 걸 알아야 돼. 그래서 여러분들 내가 너희들에게 구해, 두드려, 찾아. 기도는 반드시 올바르게 여러분들요 방향을 인도한다는 걸 알아야 돼. 그래서 바울의 일항은 기도할 곳을 먼저 찾는 역사가 일어나. 가서 먼저 복음 전하고 뭐 이게 아니라 기도하는 것을 먼저 찾아. 기도할 곳이 있는가. 여기서 여러분들요 열매가 맺어지고 교회가 세워지는데 이 여인을 통해서 이 여인이 교회가, 그래서 지금도 거기 유럽에 가면 이 여인이 한 개 이렇게 해놨어요. 기념으로. 할렐루야. 감사해요, 안 감사? 감사하지. 마음을 열어 주께서 열어주셨고 믿음이 되고 자기가 여러분들 집에 유하라고 하고 기도 처소를 만들어주고 여기서 교회가 세워졌고 열매가 맺어지는 어마어마한 역사가 이루어졌어요. 뭐였기 때문에? 바울이 순종함으로. 복음을 전하는데 무슨 뭐 그런 데 가서는 안 전해도 돼 뭐 이런 게 아니에요. 아무것도 없이 여러분들 순종하고 나갔더니 이 여인이 마음이 열어지게 해주셨고 누가? 주님이 세례받게 하고 강권함으로 여러분들요 교회가 세워지는 역사 일어났는데 여기서 여러분들이 그 교회가 세워지면서 얼마나 극심한 환란이 오는지 감옥까지 가잖아, 쉽게 얘기하면요. 근데 여기서 뭐, 뭐, 뭐 했다고 그래요? 기도했다고 그러죠. 우리 모두는 주님 앞에 기도하시고 두드리시고 열어달라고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어, 기도해야 돼. 그래서 여러분들 보세요. 여기서 기도. 기도를 할 때 하나님의 의도와 맞는지 조율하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반드시 우리 모두는 기도해야 여러분들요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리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죠. 그래서 이 결과 여러분들요 이 바울은 순종함으로 말미암아 참 그의 결과 판단이 옳은 것을 알고 여러분들의 복음에 예상치 못한 놀라운 은혜가 여기서 드러났어요, 안 드러났어요? 하, 놀라운 역사가 드러났습니다. 그의 리더십은 여러분들요 빛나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났어요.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은 우리 모두가 정말로 하나님 앞에 열어달라고 기도하시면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가 일어날 줄 믿습니다. 세 번째는 축복의 문을 열어주신다. 축복의 문을 열어주셔. 우리 인간사는 축복받는 거에 대해서 아주 강신자 중에 하나요. 어떻게 하면 축복을 받는다 하면은 받을 수 있을까 하면은 세상 사람들은 흔히 아주 뭐 축복을 받는다 그러면 아주 그냥 무변별하게 이렇게 받아들이잖아요. 근데 세상 것 여러분들 주관하신 것은 오직 주님이 하시는 거예요, 여러분들. 그분이 말씀하시면 창조가 되는 거고. 여러분들 환난과 고난과 이런 걸 누가 다 지으셨다고? 주님이. 이런 거 다 누가 지으셨어요? 주님이. 세상 사람들은 여러분도 보세요. 축복들을 제한적이고 일시적인 것들이잖아. 순간의 기쁨과 안락이 다야. 세상 것 축복. 근데 제한적인 축복조차도 얻을 수 있는 방법이 뭐냐면 이 세상에는 아무것도 없다라고 하는 걸 알아야 돼. 여러분도 보세요. 우리 성도들은 어떻게 해야 돼요? 참되고 영원한 축복이 근원이 누구에게 있는 게 주님께 있는 게. 그러니까 기도하는 거예요. 축복이 근원이 누구에게 있는 거예요? 자꾸 주님. 주님으로부터 나가고 주님으로부터 들어오고. 이것을 정말로 믿는 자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보세요. 축복의 근원이 이 세상의 모든 것이 누가 주인이 주님 주관하시고 영원한 기쁨과 생명을 베푸시는 것이 예수 그리스도이심을 믿으시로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하나님은 자신의 진정 사랑하고 섬기는 자들에게, 주의 영광을 위해서 사는 자들에게 크고 놀라운 축복 역사가, 주의 영광을 위해서 사는 자들에게는 이렇게 크고 놀라운 축복 역사가 일어나는 거예요. 거룩함에 생명의 열매가 맺어지고 영원한 기쁨과 감사와 축복의 역사가 참 넘치는 역사가 이루어지는 것이 주님이 베푸시는 거예요. 이게 축복이에요.
하나님의 교회가 세워지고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고, 우리 신애교회 성도들은 여러분들 영원히 참되고 축복이 주님께 있으니 주인 되신 아버지 주관자신 하나님이 영원한 기쁨과 생명을 여러분들 베푸시는 것이 예수님이시니 온전히 여러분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주님을 사랑하고 섬기는 저와 여러분들은 주의 영광을 위해서 사는 자들은 이렇게 크고 놀라운 축복 역사가 있음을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어, 마태복음 육 장 삼십삼 절에 나오잖아요. 너희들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고 주님 앞에 영광을 돌리고 우리 모두가 승리하는 역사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주님 앞에 믿음의 문, 영적인 지혜의 문, 축복의 문, 모든 것을 여는 열쇠는 누구에게 있다? 오직 하나님께 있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 모두가 주 안에서 여러분들 참 승리하는 역사 일어나고 놀라운 축복의 역사가, 여러분들 고난을 당하면 너무너무 힘든 환난이 오면 기도하라고 그랬잖아요. 다 열려져 안 열려져? 다 열려지는 놀라운 축복의 성도들이 다 되어서 아버지 앞에 영광을 돌리는 귀한 역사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